저는 fingerboard라는 것을 보여줄 건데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야, 안 보여. 안녕하세요, 찍습니다. 어, 찌라리 컴퓨터가 넘어졌습니다.
자, 이 기술을 한번 기술을 보여주십시오. 일단 기본 기술은
일단 알리, 기본 기술 알리입니다. 어, 잠깐만, 이거 깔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병신입니다. 헛.
그치.
한마디로 아무나 하는
그리고 한번 또 기술을 보여주십시오.
합쇼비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합슛이라는 것은 높이 띄우고 핑거보드를 한 바퀴 돌리는 것입니다. 한번 해보시오.
<laughs> 알리.
어, 그치, 여기까지.